Six is like really.
분들이 굉장히 많구나.
내가 진짜 일요일에서
그걸 보고 있었어. 아, 무슨 베이글집 먹었는데도
인기 많았어? 거기 줄 진짜 계속 들어오더라.
삼십 분 기다렸어.
우리 이제 하려고.
아,
그리고 어제 치폴레 먹었어.
혹시 너도 P야?
나
엠비티아이 마지막에 P야?
혹시 J야? 나 진짜 맛있는데?
이게 와규라면
아, 나는 밖에 걸로 다 줘.
근데 확 너 먹어.
아무도 로나 없지? 같이 먹어 그냥. 코리아 스타일.
난 부스터도 맞았어.
라이스가
난 부스터도 맞았어.
맛있어.
어떤 거?
아, 부스터도 맞았어?
아, 나 부스터 말고.
이는 거야?
아니 근데 계란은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아래, 아래 소스가 깔려있대.
계란은?
터트려야지.
터트려야지.
확실해?
어. 아까 그, 그렇지 않을까?
당연한 거 아니야? 그러면 한 사람이 한 번에 먹으라고?
아니 그 라면을 먹을 때는 나는 약간 마지막에 남겨놓는데.
아니, 할,
아니야, 터트리자.
아, 터뜨려, 터뜨려.
그리고 맨 밑에 소스가 깔려있다고 했어.
어.
가보자.
갑시다.
봅시다.
뭘 가보자. 이미 터뜨려.
어, 밑에도, 밑에도, 맨 밑에.
아, 흰 소스가 있는데?
됐어, 됐어.
있어?
응.
이게 조금 더 섞어야 될 것 같아. 이게 약간 검정 소스랑 흰 소스가 섞여 있어.
알, 알 한 번만 하자.
아,
그지?
Good.
귀엽다.
아. 어.
아니야, 그거 집에 있어. 그릇?
아, 그, 아, 그래? 어디로 가야 돼? 응, 밖에? 밖에 찍었어.
그 커튼을 쳐야 돼. 지금 커튼이 다 돼 있어.
아,
아, 다시 설정해야 돼.
어, 커튼을
아, 그렇구.
예쁘지? 저기 다리도 보이더라?
우와.
이게 뭔 다리야?
창문이 너무 예쁘게 저거, 이걸 뭐라고 해? 창문 이런 거 틀을 해놓은 게, 음, 네모 창문.
네모 네모 창문.
Scary, scary. 브루클린 다리인가, 저게?
어디? 아, 저기?
근데 이게 끝쪽 방이니까 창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거 아닌가?
어,
왠지 그런 거 같아. 나 좀 끝쪽 끝쪽 창문 아, 자, 방이라서 아, 왜 끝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신기하지?
느낌 있어. 음, 아,
불 껐을 때 이쁘더라고.
음, 음. 어,
아, 아, 아,
또 바 비슷한데 사람 좀 있는 데 있었어.
아 맞아.
이쁜데.
그 이름 뭐지? 찾아보면 나올 것 같아.
무슨 Little Cafe 뭐였는데. 이름 저게 특징인 것 같아. 저게.
어, 시켰어. 없어서 그냥 카메라에다가만 열.